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휴비딕 저주파 패드인데요. 이제 한 개가 두 개 들어있어요. 의료기기고요. 예, 여기 보시면은 이 단추에다가 연결해서 이제 사용하는 건데, 예, 기존에 쓰시는 기계랑 이제 호환이 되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요. 예, 보통 두 개 두 개 사용하니까 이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사용할 수 있는 이 양을 갖고 있고요. 예, 구입은 이 휴비딕 네이버 쇼핑에서 구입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소모품이니까 교체해서 예, 사용하시면은 예, 더 잘 쓰실 수 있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